안녕, 진짱이에요, 친구들. 오늘은 안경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안경. 진짱도 지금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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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 이거 뭐지? 이렇게 뒤로 할까요? 음. 자, 이렇게 안경을 쓰고 있죠, 친구들. 안경. 안경은 친구들 어떨 때 쓸까요? 유나 어디 갔어요? 유나 어디 갔어? 유나!
네.
안경은 어떨 때 쓸까요?
음, 눈이 잘 안 보일 때?
그죠? 눈이 잘 안 보일 때 써요. 진짱은 안경을 멋으로 쓰는 게 아니라 눈이 안 좋아서 쓰는 거예요, 친구들. 알았죠? 친구들 핸드폰 이렇게 가까이 보면 눈이 안 좋아져요. 그리고 특히 자동차나 흔들리는 곳 있죠? 흔들릴 때 이렇게 핸드폰을 보고 있으면 눈이 어떻게 되겠어요? 막 이렇게 화면을 따라간다고 힘들겠죠? 그래서 눈이 피곤하고 눈이 힘들어요. 그래서 꼭 이동하거나 움직일 때는 핸드폰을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책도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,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띄어서 꼭 봐야 해요. 가까이 보면 눈이 안 좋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랍니다. 친구들 알겠죠? 꼭 핸드폰 볼 때, 책 볼 때는 항상 볼 수 있는 곳에서만 해요. 알았죠, 친구들? 눈을 잘 관리하세요. 와와와와와와와.